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이 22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청문회에서 추미애 위원장의 질서유지권 발동에 강력히 항의하였습니다. 이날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건진법사 관봉권 띠지 분실 관련 검찰개혁 입법청문회가 진행되는 가운데 추 위원장은 나 위원에게 퇴장을 명령하는 등 질서유지권을 행사하였습니다. 이 조치는 피켓 철거 요청을 거부하고 의사진행을 방해했다는 이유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이후 국회 본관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추미애 위원장의 조치를 강력히 비판하였습니다. 나 의원은 청문회를 열어놓고 야당 의원들의 입을 막는 행위가 의회 역사상 있었던 일이냐고 반문하였습니다. 또한 유인물을 제때 떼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발언권을 무자비하게 박탈하는 것은 의회의 자유를 억압하는 동시에 위원장의 권한 남용에 해당한다고 지적하였습니다. 해당 청문회는 시작 전부터 첨예한 대립을 예고하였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위원들이 좌석 노트북에 부착한 피켓을 추 위원장이 문제 삼으면서 양측 사이에 고성이 오가는 등 회의 진행이 원활하지 못하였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추 위원장이 내년 지방선거 출마를 준비하기 위해 법제사법위원회를 선거판으로 이용하고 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는 특히 법사위원들이 지방선거 출마를 위한 발판으로 위원회 활동을 악용하는 것 같다며 심각한 유감을 표명하였습니다. 나 의원은 추 위원장이 윤석열 전 대통령을 겨냥한 막말을 한 뒤에도 사과하지 않고 있다고 지적하였습니다. 이는 퇴장 명령 과정에서 추 위원장이 나 위원에게 한 발언을 의미합니다. 나 위원은 이에 대해 가능한 모든 법적 조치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으며 실제로 추 위원장에 대한 형사 고발을 검토 중임을 시사하였습니다. 더 나아가 나경원 의원은 현재 국회의 모든 상임위원회가 더불어민주당의 독주 상태라고 비판하였습니다. 그는 같은 날 행정안전위원회에서는 여당 의원들이 유인물을 붙인 채 회의를 진행한 사례를 제시하며 이중적인 잣대를 적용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나 의원은 의회에서 허용되는 일반적인 정치적 표현 행위를 탄압하는 것이 국민의힘을 지지한 유권자의 의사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나 의원은 또한 이날 청문회가 그 본래 취지에서 벗어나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한 도구로 전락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는 여당 의원들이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의 연어 술파티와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등 재판이 진행 중이거나 판결이 확정된 사안을 증인에게 질의한 점을 문제 삼았습니다. 이는 청문회의 공정성과 합법적 범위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행위라고 지적하였습니다. 국민의힘 조배숙 의원도 합류하여 민주당의 행보를 강하게 비난하였습니다. 조 의원은 이름만 민주당일 뿐 소수 야당에 대해서는 오히려 민주주의를 억압하고 부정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재명 대표 한 사람의 사법적 위험을 없애기 위해 비합법적인 수단과 법치를 유린하는 억지 방법까지 동원하는 태도를 보인다고 지적하였습니다. 조 의원은 이러한 청문회의 모습을 지켜보는 국민들이 결국 올바르게 판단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